자, 두 번째 파스타는 어떤 파스타예요? <clears throat> 자, 자신 있게 설명을 고급지게 해봐요.
두 번째, 아, 네. 그러면 두 번째 파스타는 완전 이탈리아 스타일 파스타인데요. 일단 손으로 만든 또르텔리니라는 면입니다. 그래서 또르텔리니라는 만두형 파스타인데 세 가지 치즈랑 시금치로 속을 채웠어요.
뭐라고요? 무슨 면?
치즈는 크림치즈랑 마스카포네 치즈랑 레기아노 치즈 이렇게 채웠고요. 네, 고급지게 얘기하라고 하셔가지고. 네, 소스는 갑각류로 끓인 소스인데 네, 그 비스크랑 버터로 만든 소스입니다.
자, 갑각류.
다 만든 건가요, 직접?
네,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파스타 이름이 뭐예요?
파스타는 비스크 또르텔리니입니다.
비스크 토르텔리.
토르텔리니.
이거 우리 권 셰프는 지금 얼굴이 상당히 창백해지고 있어요. 이거 가볍게 나왔다가 지금 재료 소개를 듣고 아, 내가 지금 뭔가를 지금 상당히 잘못됐다라는 표정인데, 네. 자, 이번에 무슨 파스타예요?
저도 이탈리아 스타일인데 저는 약간 이탈리아 할머니 스타일로 네, 전통 해물탕 스튜 느낌의 파스타인데 연포탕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스타 이름이 뭐예요?
낙지 파스타입니다.
낙지 파스타. 저도 오늘 파스타를 제가 고민해봤어요. 내가 이탈리아 스타일의 파스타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코리안 스타일의 파스타를 할 것이냐 할 때 코리안 스타일은 첫 번째 했으니까 저는 약간 중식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야끼짬뽕 파스타. 우리 여성분들의 취향에 맞게 매콤한 파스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이름을 걸고 다니엘과 편식을 걸고 오늘 진짜 맞대결로 진검승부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래서 중식 웍을 갖고 왔어요. <laughs> 중식 웍. 자, 이걸로도 파스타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전 중식 웍으로 불을 올리고, 자, 재료비는 안 물어볼 수 없죠. 재료비 얼마나 들었을까?
측정하기가 좀 어려운데?
측정하기 좀 어렵다.
네. 근데 이 파스타는 양이 많은 파스타는 아니고 보통 이제 레스토랑에서 코스에 하나로 나오는 네.
네. 아, 코스로 나오는.
저는 양파, 당근, 샐러리 그리고 소고기 이제 약간 좀 근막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질긴 부위가 들어가서 그냥 국물 맛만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스.
여기 저거. 우리 가스 채워주면서 특파원 한 명 보내겠습니다. 이게 중간
네, 가스 채우세요, 가스.
네, 문파원?
예, 가스 드시면서 거기 지금 맛이 어떤지 중간 평가 한번 해주세요. 예, 중간 평가.
네. 문파원 그 이번 향수가 어떤가요? 향이 어떤가요?
거기 약기 향 좀 납니까?
아, 죄송합니다. 우선은 빨리 하라고 면 혼나고 예,
아, 오케이. 혼나갖고. 그 최셰프부터.
여기가 빨리 끝난다고 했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부터 찍어 이거 써도 될까요?
예. 비주얼이 어때요?
비주얼 약간 주황색 당근 스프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맛있을 것 같진 않네요.
예, 이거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금간 된 건가요?
아, 예.
좀 열심히 하고 있는 눈빛이 아주 전력을 다하고 있어요.
맛이 어떤가요? 이탈리아 향수 느껴집니까?
이거
이탈리아입니까?
아, 제가 이게 방송을 하려고 좀 참고 말하려고 했는데 참을 수가 없습니다.
나폴리? 아, 지중해입니까?
이게 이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파스타왕. 여기 소스. 소스가 아까 소야랑 비슷해요.
와우!
이거 데자뷰.
한국인의 맛.
원래 내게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다 이런 걸로 해요.
아, 그러니까 파스타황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들어가는 재료 항상 거의 비슷합니다.
예, 거기 중국인지 한번 맛봐주세요.
중국인지 일본인지 한번
예.
야끼 짬뽕이 제가 일본으로 알고 있는데 네.
맛봐주세요.
야키 짬뽕이면 과연 일본일까요, 중국일까요?
아, 파스타만 근데 방금 넣은 거 그냥 물인가요? 아니면?
이거는 육수예요.
오.
예.
이거가 좀 끓어야 맛이 나겠죠?
예, 끓여야지 맛나는데 요건 아직 그냥 야채만 한 거라서 이따 끓은 다음에 맛을 볼 수 있어요.
예. 예. 아, 새우가 들어갑니다.
예.
새우하고 오징어 같은데요?
오징어요.
예, 오징어가 들어가서
오징어.
이제 조금 한번 끓고 나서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영준이가 들어갔네요.
네.
예, 다음으로 여기 권현 셰프. 왜 웃으시죠? 여기 이제 배추 이렇게 4분의 1 포기, 예, 그대로 넣고 심지 살려서 끓이고 있는데, 예, 이거 해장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소금간 된 건가요?
4분의 1 고기 많이 할머니 맛이 나는 거 한번 맛봐주세요.
조금밖에 안 됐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제 여기 낙지가 들어가고 이제 면이, 네, 면이 들어가고.
면만 넣고 낙지 들어가고 면 넣으면 끝난다.
네, 그쵸.
아, 국물이 좀 많네요. 약간.
그쵸. 후추 느끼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힘들 수도 있는데.
아, 할머니 생각납니까?
아,
할머니입니까? Grandmother? Grandfather?
할아버지입니다.
아, 할아버지. 설명을 잘못했네요. 처음에 할머니라고 했어야 되는데.
우리 할머니 미원스거든요. 예.
아, 할머니 미원.
이런.
맛있습니다. 다들 조금씩 좀 진짜 전력을 다한다는 게 어떤 건지 알 것 같습니다. 혹시 파스타는 이거 한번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 그거 맛없어요, 지금. 먹어봐.
먹어봐. 그거 먹어.
예, 그때 한번 먹어보세요.
특파원이니까 얼마나
맛없는 거 한번 시작해보세요.
예, 차이니로 가고 있는지 한번.
맛있어지나.
과연 밑밥인가?
아, 먹어봐. 먹어봐. 맛없어.
차이닌가 재팬인가?
그죠?
어디 한국인?
어느 나라인가요?
맛이 없습니다.
아, 아직 불법 체류자구나.
아직 한국이다. 아직 한국.
이거는 평가하기 힘들어요. 한번 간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플레이팅을 하고 있고요.
오, 거의 끝나가요, 벌써?
그럼 저도 이제 들어가서 시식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파원.
최 셰프 그 넣는 초록색 엑기스 뭔가요?
바질로 만든 오일입니다.
와.
오늘 다 시리즈네요. 바질.
와, 뭐야 이거? 이거 이 풀들은 뭐예요?
풀들은 그냥 dill이고 그 위에 올라간 옆에 있는 건 찹을.
Dill?
숟가락이 없습니다.
숟가락이 없어서.
찹이랑
이건 이제 원래 해산물과 좀 잘 어울리고요.
문축방.
이거 먹으면은
야, 소스 퍼줄게.
국물이 이거는 너무
어때?
진짜 맛있어.
파스타 잘하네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 뭐랄까 신라 호텔에서 대통령이 날 초청했을 때 주는
아, 여기 이탈리아다.
와.
이탈리아 왔다 이것이.
이거 이거 들고 마셔도 되나요?
임모빌레 생각난다. 아, 예.
굉장히 맛있어요.
오.
아, 이거
굉장히 맛있어.
만두 하나 더 먹어.
아, 하나 드세요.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에서 냉정합니다.
홍일점 없나요?
가이.
아, 없어요, 없어요.
가이.
아,
장유유서 없나요?
아, 없어요, 없어요.
가이.
아, 30살이시네요.
네. 이거 다 쓸어서 이거 한 입에 넣어주세요.
아, 좋다, 좋다.
아, 그럼 한번.
네.
이게 건더기 다 해서.
이거 이렇게 하고.
이 떨리는 턱 맞나요?
딥하다 딥해.
그러니까 이런 데에 이만큼의 소스를 들고 왔다.
아.
이거 안 작정했다는 거죠.
작정했다는 거죠? 그냥 압살하겠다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더 할 수 있어. 이거 먹으면은 저 접시에다 해줄게. 그래? 국물이 이거는 너무 못 풀걸?
맛있어요? 네. 만족스러워요? 네. 병성님 얼굴에 만족스러움이 넘쳐나고 있어 지금.
이탈리아 왔습니다. 이탈리아.
전 피렌체에 와 있어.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피렌체.
피렌체.
잘 들어요. 저는 여러분 피렌체에서 이탈리아 사람이 운영하는 중국집.
아!
만리장성.
다음 맛집, 다음 맛집, 다음 맛집.
이 내용과 무관한 이야기는 하지 마요.
잠깐 이런 거 물어보시면 그러면 관련 있게 해가지고 이걸 맞.
자, 됐습니다.
오. 왔어, 왔어. 중국이 온다, 중국.
야짬파 나옵니다.
야짬파.
야짬파.
시진핑.
야끼 짬뽕 파스타 나옵니다.
피렌체 토박이가 만든.
네.
피렌체.
와, 이 새우 가위바위보 하시죠.
새우 가위바위보.
그러니까요.
그 와중에 이제 권 셰프 오고 있습니다.
오, 왔어, 왔어. 할머니 왔어, 할머니.
와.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남기는데.
진짜 짬뽕 비주얼.
이거 또 파스타 황이 또 중식을 좋아하신다고.
네, 좀 남겨야 된다고 합니다.
네.
내 거 안 남겨도 돼.
네, 안 남겨도 된다고 하니까.
아까랑 다르네요.
뭐?
아까는 분명히 맛 없었거든요.
와.
아, 이거 바로 전용기 타고 바로 중국으로 갔어요.
피렌체.
왜 내가 이거 했냐면 느끼한 거 먹다가 좀
이게 작용한다.
대비 효과.
아, 작용한다.
이대비 효과.
그래서 두 번째.
나는 이 양배추가 살아있는 게 좋더라고.
아니 잘 들어간다.
이게 또 면이 안 퍼졌네.
그러니까 내 말이.
목사님이 감이 있어요.
아, 맛있다.
이미 다 먹었습니다.
네, 다 먹었어. 여러분 할머니 스타일로 찢어 놓을게요.
오케이.
손 씻었죠?
안 씻었습니다.
네.
아우.
저는 먼저 문어를, 아니 낙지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배추에서 올리브 오일 향이 나는데
아, 올리브오일 절였나봐요. 소금 말고.
좀 특이한 듯 맛있네요.
전 이렇게 한번 싸 먹어볼게요.
여기 배추 잘라놓을 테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면은 칼국수 면이에요.
네, 문 선생님 이게 전문적으로 무슨 면이라고 하죠?
이거 페투치니입니다.
페투치니라고 합니다. 칼국수 아니고.
낙지가 입안에서 살아.
아, 맛이 진짜 깊어.
산낙지 아닙니까?
진짜로.
와,
와, 맛있다.
잘하는구만.
아, 지중해 바다가 있네.
와, 진짜로.
실제로 저 권 셰프는 제 학교 선배인데 잘 배웠네요.
뭐라고?
학교 선배인데 잘 배웠대요.
여기에서 샐러리 향이 나는데 저 이 향이 너무 좋아요.
제 생각에는 할아버지가 하다가 할머니가 왔어.
왔어. 아, 집에 왔어. 집에 왔어.
마침 도착했어.
할머니 영이 임했어.
아침 8시에 일어나 개밥조 호박조 그리고 왔어.
마침 도착했어. 진짜 배추에 간이 잘 뱄다.
저 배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이 정도면은
저 아직 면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지금 한 젓갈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못 먹었어요?
네.
와, 네, 다 드세요.
아니, 이 정도면은 다니엘에 추가해도 되지 않을까?
아니, 불이 아까 빨리 올라왔어야 돼. 불이.
아, 맞 중간에 한번 약해져가지고.
나도.
어때요? 아, 해장 됩니까?
아, 떠오르네요, 그날.
제 생각엔 이 타이밍에 이것도 먹으면 아, 기가 막힙니다.
이게 이 깔끔함과 매움의 조합.
예, 예, 반찬.
딱 느끼한 거 먹고 딱 어울리잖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오늘 메뉴 들었는데 서로가 셋이 잘 골라왔네. 왜?
생각해보니까 이거 평가해야 돼.
자, 우리 이제 드디어 두 번째 대결이 끝났는데, 야, 이게 진짜로 두 번째 찐 대결이니까 진짜 말이 없어. 저도 말을 좀 할 수 없는 게 진심을 담아서 요리를 해야 되니까 지금 두 사이에서 제가 장난칠 수 없잖아요. 진심을 담아서 저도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예. 어떻게 하고 난 소감? 긴장이 지금 둘 다 확 풀린 것 같아갖고 <laughs> 어때요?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었어요. 또 후련해요?
후련합니다.
오늘 이 대결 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되게 감사해요. 그리고 두 제자와 함께 다른 것도 아니고 요리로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저에게는 되게 좋은 추억이고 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수고해주신 두 분께 일단 박수 한번 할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제 심사평 한번 들어봐야죠. 예, 어땠는가? 우리 심사평, 전체적인 심사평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는 그러니까 박지성이냐 이용표냐, 이게 이 포지션이 다른 거지 모든
네.
아.
위치에 이미 최정상의 정점을 찍은 이들이다.
아, 네 방송 때 이렇게 말 좀 잘하지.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또.
아, 아름다웠습니다.
아,
막 사람들이 풍경을 보고 막 점수를 매기지 않잖아요. 이 풍경 몇 점, 이 풍경 아니야.
그렇죠.
이거 여기에 아름다움이 있고 여기에 아름다움이 있지 않습니까? 아, 딱 오늘 음식이 그렇지 않았나.
네네.
아, 아름다웠다.
아, 아름다웠다.
예.
또.
이게 점수를 매기는데 의의가 있나?
아, 진짜.
매긴다는 것 자체가
아, 예.
와,
너무 저희한테는 영광인
예, 저희한테는 너무 예.
그죠.
그런
과분한.
예.
과분한, 맞아요. 과분한 그런 맛이었습니다.
자격이 없다, 우린.
그래 또.
만약에 이게 진짜 냉부의 프로그램이었다.
네.
아, 진짜 선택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너무 맛있었고, 네, 맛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세분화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거에 대한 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음.
아까 우리 권 셰프 거 먼저 얘기했으니까 이번에는 최 셰프 거부터.
음.
예, 어땠어요? 이쪽부터 얘기할까요?
네, 그 안에 세 가지 치즈가 있었다고 했는데 세 가지 치즈 향이 진짜 다 났어요.
네. 맞아요.
이게 그 비율 같은 게 정말 아마 많이 잘 하신 것 같고 그 위에 여러 가지 향신료 올라간 게 진짜 여기에서 할 만한 음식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밸런스가 잘 맞았다. 네.
아.
네네. 아니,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용수는 뭐 어떤 거야? 무시하고 막 이런
찍어 먹는 떡볶이 이런 거 했어야 되는데.
기름에 구운 거?
아, 그렇죠.
아, 예.
하여튼 그래서 진짜로 갈고 닦으셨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네.
저는 딱 비주얼을 보자마자 한 진짜 5만 원짜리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진짜, 진짜로.
오.
만한 그런 비주얼이었고, 그리고 딱 입에 들어갔을 때 헉, 어머, 이거 진짜 여심 저격할 만한 맛이다. 여자들이 너무 좋아할 맛이다.
아.
이거 끝났다 이거는.
끝났다.
네, 너무 네, 저격당했습니다.
저격 당했다.
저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헤드샷.
예, 그 다음에 또.
말했었잖아요. 아까 막 호텔 미슐랭 같은 음식을 하겠다 했는데 진짜 그거에 진짜 걸맞는 음식이지 않았나. 아, 진짜 흔히 경험할 수 없는,
맞아, 진짜로.
맞아, 진짜.
예, 찾아가지 않는 이상 먹을 수 없는 맛? 예, 딱 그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네, 또.
저도 26년 살았지만 이런 맛은 처음 봤어.
<laughs>
얼마 안 살았네.
한 50년 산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제 인생에 처음 먹은 맛이었고 병성에 헛살지 않았구나.
어. 아, <laughs> 아, 잘 배웠구나.
잘 배웠구나. 잘 배웠다.
아, 잘 배웠다.
기본기가 잘 닦여 있다.
아, 어, 어.
그거 진짜 그 신라 호텔에서 대접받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굉장히 네, 고급스러운 맛이었다.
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권 셰프 거, 낙지 파스타.
아.
예, 낙지 파스타는 또 어땠어요?
아 근데 저 동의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저런 맛도 처음 봤고 저것도 진짜 너무 맛있었고 국물이 개운하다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진짜 오랜만에 받았어요.
네.
파스타를 먹는데 아 이게 진짜 깔끔한 맛이구나. 너무 네, 혁신적이었다.
또
진검승부라고 하니까 먹을 수 있는 맛.
네.
예. 평소에는 그냥 다들 솔직히 이제 보편성을 많이 생각하니까 그런 게 예, 반영이 되는데 이 진검승부 하겠다 하니까 어쨌든 자기가 꽁쳐놓은 그런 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장사를 해야 되니까. 네.
꽁쳐놓은 맛이었다. 진짜 그 꺼낼 만한 그 맛이었습니다.
네.
진짜 맛있었습니다. 너무 시원해.
한국을 넘어서 세계에서 이런 맛이 있을 수 있을까? 전무후무하다. 이건 권오현 전후로 나뉜다. 이 파스타는. 이건 권오현만이 할 수 있다. 진짜 맛있었어요.
또 그다음에 우리 문 셰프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선배거든요.
네.
잘 배웠어요.
<laughs>
등록금이 아깝지 않은 맛이다.
아! 등록금의 정수다.
아, 그렇죠.
<laughs>
등록금을 4년치를 싹 모아다가 이거 하나 딱 드렸다.
아, 아, 응축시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파스타 왕 거.
아, 아까 제가 특파원으로 갔었거든요.
양키 짬뽕 파스타.
네, 특파원.
뭐 장난이 아니고 진짜 맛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맛이 없었어요.
네.
간을 안 하셨기 때문에.
아, 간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되게 걱정을 했습니다.
네.
이 자강두천 사이에서 과연 파스타 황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자강 삼천이 될 수 있을까?
자강 삼천이 될 수 있을까? 자강 삼천을 이뤘습니다.
아, 자강 삼천.
네, 평소에 그렇게 이렇게 그 중식을 좋아하시는데 되게 베이스가 있지 않았을까.
아, 아,
아니 이거는 짬뽕 국물을 어떻게 그렇게 약간 소스로 해서 이렇게 응축시킨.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근데 그게 하나도 싱겁지가 않고 또 그렇다고 뭐 짜지도 않고 그게 그냥 짬뽕을 파스타화한 그런 느낌 너무 들었고 너무 그냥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남녀노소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저는 목사님이 진짜 그 선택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죠. 짬뽕 느낌이지만 국물이 많지도 않고 딱 파스타 스타일로 잘 변화시켜서 내신 것 같아서 아 진짜 맛있게 먹.
진짜.
그리고 이제 저격하신 것처럼 이 느끼한 것들 사이에서 느끼함을 내가 잡아주겠다 했는데 아 아주 꽉 잡혔습니다.
맞아, 탁월하다.
예, 꽉 잡혔어요.
뭐 제가 느끼기에 이건 감히 위초고가 성립이 됐다.
<laughs> 아, 삼국이
이거는 감히 삼국이 성립이 됐다.
고구려 신라 백제.
이거는 그냥 단순히 남북한을 넘어서서 위초고가 됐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맛있었고
이루어졌다.
예, 중독성 있더라고요.
간을 정말 잘 맞추신.
자, 계속 들어가더라고.
진짜 이거는 중국집을 차리셔도 괜찮을 만한
진짜.
아하.
그런 느낌이었다. 네, 맛있었습니다.
아유,
제가 몇 번의 경험을 했는데 오늘 상당히 퀄리티 있는 그런 진짜 요리 방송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 내가 이걸 하길 참 잘했다. 그리고 아까 했던 이 사람들 사이에 내가 파스타로 이렇게 딱 앉아있다라는 게 저는 행복해요. 그래서 두 분에게 너무 감사하고, 자, 그래도 어쨌든 자, 평가단들 다 드셨으니까 이제 평가단들의 평가를 또 받을 때죠. 이게 좀 어쨌든 우리 경합이니까. 경합이니까. 네, 경합이니까 몇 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가? 몇 표?
아, 한 7편 나오지 않을까요?
7표? 아, 왜 갑자기 약해졌어?
13편 나오지 않을까요?
13표. 또 우리 오현이는
솔직한 심정으로는 몰표를 받고 싶지만 한 표만으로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몰표를. 근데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두 번째 거는 마음 비우고 짬뽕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있을 거다. 그 사람들의 표는 받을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한 4표 정도 예상하면 4표. 저는 두 사람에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야지 뭐 주책 피하지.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권 셰프의 낙지 파스타냐, 파스타왕의 야끼 짬뽕 파스타냐, 최 셰프의 비스크 토르텔리니 파스타냐. 자, 어떤 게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았을까? 자, 우리 먼저 우리 심사위원들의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3331. 네, 3331. 자, 우리 최 셰프께 3표. 그 다음에 권 셰프가 1표. 네, 한 표 나왔으니까 일단 만족스럽고. <laughs> 자, 우리 맛평가단. 평가단은 과연 누구 거에 들었을까? 자, 하나, 둘, 셋. 자, 3번, 3번, 2번, 2번, 3번, 1번, 1번, 1번. 오. 자, 그럼 몇 점 나왔을까? 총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낙지 10표, 야끼 4표, 비스크 13표. 자, 박수. 자, 우리 먼저 우리 두 번째 파스타 우승한 우리 최 셰프의 박수 한번 할까요? 네. 그 다음에 낙지가 아마 낙지가 야끼에게 뺏긴 것 같아. 둘이 둘 다 해산물이 있어갖고 낙지가 야끼에게 4표를 뺏겨서 아깝게 2등을 했어요. 박수. 네. 자, 우리 두 사람. 네, 그 다음에 야끼가 4표로 꼴찌했어요. 네, 격려의 위로 박수. 자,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 두 사람과 이 파스타 대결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입이 호강했다. 입이 호강했고 또 그다음에 우리 파스타황의 썬쿡이 시즌1 이렇게 멋있게 그리고 아름답게 그리고 맛있게 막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laughs> 우리 그리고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썬쿡을 하면서 우리 사실 많은 분들 다 수고했잖아요, 그죠? 많은 분들 수고했는데 우리 미디어팀 우리 감사하다 박수 한번 할까요?
사실 방송 하나 나가는 게요. 우리 보시는 분들은 뭐 한 20분, 30분 이렇게 보시지만 사실은 지난번 우리 웃음 사망꾼들 방송 여러분 보신 분들 있잖아요. 방송 하나 하는데 영상이 6시간이에요. 그게 이제 웃음 사망꾼은 짧았어요. 왜? 말을 안 해갖고. 그냥 방송 일찍 끝났어요. 근게 6시간이에요. 근데 오늘처럼 이 방송이 지금 음식 대결이기 때문에 되게 짧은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길어요. 이거 보통 한 12시간 이상을 지금 편집을 보고 해야 되는 건데 요것을 위해서 진짜 일주일 내내 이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우리 미디어팀 잠도 못 자고 우리 뭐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막 1시간, 2시간 잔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좀 이렇게 감사하다 박수 한번 하죠. 다음 시즌 2에서 만날 때는 우리가 조금 더 재미있는 컨셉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가지 마시고 다니엘과 편식이 여러분의 주위에 있습니다. 이 두 개 식당 예약되죠?
네.
네, 예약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두 식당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하나 있죠. 우리 사뭇진지. 사뭇진지도 여러분 함께 이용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더 행복한 시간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 방송 보시면서 못 먹어보신 분들 다니엘과 편식에서 직접 맛보세요. <laughs> 자, 지금까지 파스타황의 썬쿡 시즌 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